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메도우이헌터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챔피언 빵테온 한번 가보겠습니다. 판테온, 그것도 에이피 판테온입니다. 오케이, 바로 가는 거죠. 빵! 짜짜짜! 오, 예. 자, 머리 한 대 찍히면 이제 좀 아프거든요. 많이 아플걸요, 이거? 한 대 찍히면 억 하는 소리 나와요. 억 하는 소리. 끝났어요. 빡! 아, 머리 한번 찍기. 머리 찍기 데미지 어마어마하죠. 이거 보세요! 잘 가라! 빠세! 아, 와, 진짜 저건 신의 한 수다, 내가 볼 땐.
아군이 당했습니다.
빠샤! <laughs> 꿀잼. 더블 한 대 찍으면 돼, 그냥. 머리만 찍어도 딜이 어마어마하지. 눈을 공격해 팔로? 빠빠빠! 빠티! 보셨습니까? 이게 바로 에이피 판테온입니다. 대가리, 총검, 쭉쭉쭉 하면 잡아요. 아우, 좋습니다, 데미지. 자, 둥근 애가, 둥근 애가, 빨리 와. 둥근 애, 그치. 둥근 애가 떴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이 자식아! <laughs> 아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자, 이제 퇴근합니다. 갑니다. 자, 찍고 잡았어요. 잘 보세요. 꿍! 잡고 축축축 잡고 네대. 아, 좋아요. 얘들아, 욕먹자. 어, 쉣. 어, 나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어우, 야, 아프다. 너넨 다 뒤졌어. 이리 와. 빠샤! 짜짜짜! 아, 좋아요. 아, 역시 좋아요. 에이피 판테온. 빠샤! 대가리 찍기! 죽었다, 임마. 잘 가라. 끝! <laughs> 잡았다. 잡았다. 이. 잡았어요, 잡았어요. 잘 보세요. 한 방. 끝. <laughs> 아! 아깝다. 와, 진짜 아깝다. 난 뒤졌다. 가자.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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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꿀잼. 둥근 애가 떴습니다. 자리에서 꽝. 자, 이렇게 재밌게 한번 <laughs> 에이피 판테온을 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추천 한 번씩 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